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제이피에이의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에이는 자바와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기 위한 에이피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떠한 내용에 대해서 학습하시게 될 거냐면 이 entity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매핑이라고 하는 이 기술, 이 매핑이라고 하는 관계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내는 것인가, 더불어 크루드가 뭐, 무엇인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entity는 우리 좀 더 쉽게 어, 정의를 한번 내린다면 자바 클래스와 디비를, 즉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을 연결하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라고요? 자바 클래스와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과 클래스를 연결해주는 역할이 바로 이 entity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자바에서 말하는 이 클래스가 디비와 연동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도대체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일까라고 하는 게 굉장히 궁금해지겠죠? 그 부분을 궁금해하면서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매핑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를 지정하는 개념이라고 얘기했어요. 관계를 지정하는 개념. 이때 annotation으로 column과 테이블에 대한 관계를 어떻게 매핑해서 연결시킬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를 다루게 될 거고요. 크루드는 제이피에이가 에스큐엘을 자동으로 만들어줘서 데이터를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때 이 크루드라고 하는 이 기술이 접목이 되는데 이 도대체 이 크루드가 뭘까라고 하는 부분을 좀 궁금해하면서 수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entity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ntity는 도대체 무엇일까? 자, 자바를 여러 번 해봤던 학생들이기 때문에 한번 여기 잠깐 볼게요. 지금 보니까 롱의 아이디와 string의 name과 integer age라고 하는 student라고 하는 클래스에, 자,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 부른다 그러냐면 멤버 필드예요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멤버 필드를 다른 말로 뭐라 부른다? 멤버 변수라고도 부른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클래스에서 지정이 되는 이 멤버 변수는 데이터베이스에서는 테이블의 필드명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그 필드명을 또 다른 말로 column이다 라고 하는 용어를 쓴다라고 얘기를 했었댔어요. 그래서 멤버 필드, 멤버 변수, 멤버 column.
똑같은 얘기인 거예요. 그러는 거니까 아, 이제 이제 감이 조금 오시는 거죠. 아, 이 entity라고 하는 개념은 자바 소스에서의 이런 멤버 변수를 디비에서 디비에서 테이블과 연결되어 있는 칼럼을 의미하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그 entity. 그래서 여기 보면 아이디랑 이름과 나이 같은 거 있죠? 이게 바로 뭐냐? entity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entity. 자, 그러면 entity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과 연결되는 자바 클래스라고 하는 개념으로 우리 연결시켜 줄 수가 있는데 테이블의 한 행. 자, 예를 들어 아이디와 이름과 나이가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어 아이디가 일이고 이름이 홍길동이고 나이가 이십오 세다라고 얘기를 할게요. 이때 요 한 행, 요 한 행을 entity 객체의 한 instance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entity 객체의 한 instance다. 자, 이거를 DB 쪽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레코드다 라고 하는 용어를 써요. 레코드다. 레코드라고 하는 용어를 쓰는 거고 자바와 연결되어 있는 스프링 쪽에서는 얘네들을 entity다. 즉 entity의 한 instance다. 한 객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더불어 제이피에이가 entity를 보고 자동으로 디비와 매핑해주는 역할을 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entity라고 하는 개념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명확하게 이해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보니까 지금 entity라고 해서 annotation이 지금 서, 설정이 되어 있죠. 자, 이, 이때 이 entity는 어디에서 관리해주는 annotation이라면 제이피에이가 관리하는 클래스임을 명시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이제부터 entity를 설계를 할 거야. 이렇게 할 때, 자, entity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자, 이때 얘는 뭐라고요? entity야. 이런 말 뜻인 거예요. 여기에 내가 아이디를 속성을 지정을 할 거야. 여기 이때 요 아이디 얘만 얘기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때 얘를 뭘로 작업, 작업을 할 거다? primi, primary key로 작업을 할 거다 라고 하는 말. 자, 이때 초기화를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은 생성자를 통해서도 초기화를 진행할 수 있지만 method를 통해서도 초기화 값을 진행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댔어요. 그래서 초기화 값을 지정하기 위해서 getter다, setter다 라고 하는 개념으로 데이터 값을 세팅할 수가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때 set은 뭐였냐면 이 지금 멤버 필드에다가 값을 저장하겠다라는 개념이었었고요. get은요, 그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 값을 가지고 오겠다라고 하는 개념이니까 return이 접근이 되는 거고 set은 데이터를 저장하겠다라고 하는 개념이 되는 거니까 다음과 같이 무슨 개념이 접근이 돼야 된다? 파라미터인 매개 변수적인 개념이 접근이 되는 거야. 그래서 set은 매개 변수라고 하는 개념과 연결, Get은 return과 연결, return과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개념에 의해서 getter와 setter를 통해서 데이터 값을 초기화하고 초기화되어 있는 데이터 값을 가지고 오는 이러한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entity는 기본 베이스로 이런 기능들이 설정이 되어 있어야지만 된다. 그래야지만 얘가 나중에 제이피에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와 매핑이 되게끔 이렇게 연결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 entity mapping이라고 하는 이 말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 주실 필요가 있는 거야. 이제 이 entity라는 말은 대해서 알았으니, 야, 그러면 이제 이 매핑이라는 말은 도대체 뭐냐? 매핑이라는 말도 결론 우리가 뭐 연결한다 이런 의미잖아요. 맞아요. 연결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매핑은 즉 클래스와 테이블. 자, 클래스에서는 무슨 용어를 쓴다고요? 필드라는 용어를 썼고요. 테이블에서는 무슨 용어를 쓴다고요? column이라고 하는 용어를 쓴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즉, 클래스와 테이블의 필드와 column을 어떻게 하는 거? 연결하는 과정을 매핑이라고 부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런 거니까 JPA 쪽에서는 이러한 기능을 자동 설정해 주는 거구나 라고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때 제이피에이는 이렇게 annotation을 통해서 매핑을 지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매핑에서 사용하고 있는 주요한 annotation에 대해서 한번 기억하고 넘어가 봅시다. 아까 첫 번째로 클래스가 entity임을 선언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entity 적용했던 기억이 나시죠? 바로 이겁니다. 아, 얘는 entity야. 그러니까 이 entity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테이블과 매핑하기 위한 구조인 거야 라고 알 수가 있겠죠. 더불어 매핑할 테이블 이름을 내가 직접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어떻게 쓰면 되냐면 테이블이라고 하는 annotation을 통해서 이름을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내가 지금 만들어져 있는 어떤 멤버 필드 중에 하나를 내가 기본 키로 설정하고 싶어. 저 primary key로 지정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아이디라고 하는 annotation을 가져다 쓰시는 거예요. 자, 이제 annotation을 계속 이제 익숙해서 들여다 보니까 어 이제 귀에 조금 조금씩 들어오죠. 바로 이거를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영상 수업을 통해서 이 annotation이라고 하는 이름에 익숙해지도록 자꾸 들어보시는 거예요. 들어보셔야지만 익숙해지다 보니 프로그램까지 연결이 될 수 있는 거겠죠. 이걸 자꾸 들어보질 않으면 어려워요. 그런 거니까 자꾸 들으셔서 아, 얘가 무슨 말을 의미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이해하면서 쓰시길 바랍니다. 더불어서 자동 키를 증가시킬 수 있는 annotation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generated value라고 하는 annotation이 있어요. 자, 더불어서 column을 지정할 수 있어요. 내가 일정한 column을 지정해서 이 column과 매핑이 되도록 만들어낼 거야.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column이라고 하는 annotation을 통해서 name에 column명을 지정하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자바에서 만들어진 필드와 디비에서 설정이 되어 있는 column에 대한 이름으로 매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column이라고 하는 annotation, 자, 더불어서 many to one과 one to many라고 하는 관계 매핑이라고 하는 개념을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이때 이 관계라고 하는 개념이 뭐냐면, 자, 테이블과 테이블 일이 있고 테이블 이가 있어요. 이때 이 테이블 일과 테이블 이가 서로 연결시키기 위한 뭔가 관계성을 만들어 주려면 여기서 지정이 되는 어떠한 예를 들어 필드, 아니, 디비니까 column이 이쪽에서 사용되는 column과 연결될 수 있는 뭔가 이 구조가 같이 있어야지만 되겠죠. 그래야지만 이, 이 column과 이 column을 통해서 뭘 만들어 줄 수가 있을까요? 관계를 만들어 줄 수 있지 않겠어요? 맞죠? 그때 그 관계를 내가 n to n 대 일로 할 거냐, 일 대 n으로 할 거냐에 따라서 many to one이냐 아니면 one to n이냐, one to many냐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러한 관계 매핑에 대한 용어도 기억해 주셔야지만 되는데 주요 annotation 중에 하나다라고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매핑에 대해서 이제 한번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자 이 얘기예요. 자, 지금 보니까 어, 나 entity 지금 선언할 거야. annotation. Annotation이라고 하는 개념은 무슨 개념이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선언문과 같은 역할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렇게 선언문이 지정이 되어 있으면 제가 혼동할 필요가 없겠죠. 예를 들어 한림대학교가 강원도 춘천에 있는 대학교다라고 하는 것과 한림대학교를 찾아라 이렇게 하는 거는 찾는 시간대 개념이 좀 다르죠. 강원도에 강원도 춘천이라고 하는 곳에 한림대학교가 있는 것과 그렇지 않, 한림대학교를 찾는 개념은 벌써 한림대학교를 찾기 위해서 얘가 어디에 있는지 뭔지 이걸 다 알아야 되는 개념인데 벌써 강원도에 춘천에 있는 대학이다 이렇게 쉽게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선언문을 미리 지정해 주면 얘는 뭐야 라고 하는 것으로 바로 직관적으로 알아낼 수가 있잖아요. 바로 직관적으로 알아낼 수 있도록 지정이 되는 것이 바로 annotation이다, annotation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annotation이라고 하는 것을 왜 쓰는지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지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불어서 얘가 지금 테이블도 매칭을 해놨어요. 테이블의 이름은 students야 라고 바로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야? 테이블 중에 students라고 지정이 되는 그 테이블과 서로 매핑이 지정되도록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말뜻이에요. 자, 그럴 때 얘가 지금 뭐랬냐면, 어, 내가 지금 primary key를 지정할 건데 그 primary key를 뭘로 만들어낼 거냐면 자동 증가되도록 만들어낼 거야. 이 자동 증가하게끔 만들어내겠다라고 하는 개념이 바로 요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지난 강의 영상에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스테이지를 통해서 generation type을 identity라고 딱 지정을 해주면 얘가 auto increment와 똑같은 기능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 기억이 나시죠? 바로 그 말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디라고 하는 다음과 같은 이 멤버 필드에 다음과 같은 이러한 기능을 내가 설정을 한 거예요.
자, 더불어서 column도 지정을 해 놓는데, 자, 그 column에 해당되는 name 중에 무슨 이름이 있을 거냐면 student name이 있을 텐데 얘는 not null을 false로 지정하겠대요. not null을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말 뜻이죠. 그런 거니까 not null에 대한 제약 조건을 걸어뒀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null 값을 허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포함시키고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름이든 나이든 등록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데 내가 뭔가 주소록을 하나 만들어 낼래요. 그럼 주소록을 만들어 내려면 나이 같은 거는 등록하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 이름 같은 거는 반드시 등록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름을 이름을 등록해야 되는데 거기에 내가 어떠한 데이터도 등록하지 않고 전송을 했다. 그러면 얘가 도대체 누군지 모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반드시 이 데이터만큼은 등록을 해야 돼. 제 데이터를 반드시 저장해야 돼. 라고 하는 항목을 내가 제약 조건을 두는 거예요. 그랬다 어떻게 쓴다? nullable을 false로 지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nullable을 false로 내가 직접 여기다 지정을 했다는 뜻은 column의 nullable은 기본 베이스가 뭐일 거다? true입니다. true. 그러니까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null을 허용하겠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not nullable, nullable을 false로 지정했다는 뜻은 null을 허용하지 않겠다. 반드시 써라. 이런 말 뜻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아이디는 어차피 자동 증가가 되는 거니까 내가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죠. 그런데 이름만큼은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데이터 넣어라 이 얘기야. 그런데 age는 뭐야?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 거니까 얘는 나이를 등록해도 되고 등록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런 말 뜻이 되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바의 name 필드를 디비 테이블에 자, student column과 연결하겠다라고 하는 의미와 더불어서 자, not null로 제약 조건을 두겠다라고 하는 개념들. 자, 이제 이, 이 결, 이 소스가 실제적으로 컴파일이 돼서 실행이 된 결과물, 즉 매핑 결과를 뭐 보면 제이피에이가 아래 테이블을 자동으로 생성해 준다 이 얘기예요. 자, 봤더니 지금 뭐야? create table이 뭐라고요? student다. student인데 그 student의 담치 아이디와 더불어서 student의 name이 있는데 그 student의 name을 name을 var character에 이백오십오로 세팅을 할 건데 얘가 지금 뭐라고요? not null로 세팅할 거야. 이런 말. 이렇게 세팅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여기 좀 S가 붙었으면 여기다 이렇게 S까지 붙여줘야지만 되겠죠? 아니면 student라 그러면 그다음 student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불어서 그러면 이 column이 가지고 있는 이 column에서 사용하고 있는 옵션들, 즉 속성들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궁금해 해야 돼요. 자, 그러면 그 column에서 사용하고 있는 기본적인 속성과 더불어서 개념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ntity 클래스의 필드와 테이블의 column을 매핑할 때 사용하는 annotation이다. 생략해도 기본적으로 필드명과 동일한 column명이 자동으로 매핑이 된다. 그러니까 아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매핑이 된다라는 말 뜻인 거죠. 그러니까 제이피에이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그 자바 클래스의 필드와 테이블의 column을 자동 매핑하게끔 만들어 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column을 통해서 뭔가를 지정한다는 뜻은 조건을 두는 거죠. 그런 조건에 의해서 뭔가 수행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이게 명시적으로 쓴다라고 하는 것으로 아시면 될 겁니다. 자, 디비에서 name column으로 자동 매핑이 된다라고 하는 개념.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name을 썼다. 그러면 column의 이름을 다르게 지정하거나 제약 조건을 부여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 column을 통해서 다른 이름으로 설정해 주면 된다. 이런 말뜻이 되겠습니다. 자, 주요 속성을 봤더니요. name이 있었어요. 자, name은 매핑할 데이터베이스의 column명을 지정해 보면 된다 라고 하는 거에서 내가 column명을 뭘로 지정할 거냐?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nullable이라고 하는 다음 같은 속성을 지정할 때 false가 지정이 돼 있으면 null을 허용하지 않겠다. 그럼 얘가 이걸 내가 쓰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뭘로 설정이 돼 있다? true로 설정이 돼 있다 라고 하는 거 아시면 되겠고요. 더불어서 내가 제약 조건도 설정할 수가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최대 길이도 설정해낼 수가 있고요. 내가 insert를 실행할 수 있도록 포함시킬 거냐 아니면 포함시키지 않을 거냐. 기본적으로 true가 되어 있다는 뜻은 insert 에스큐엘 실행 시 포함 여부에 대해서 사용하겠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겠죠. 만약에 내가 false로 지정하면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의미 되는 거고요. 업데이트 실행 시에 포함 여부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false라고 썼다는 뜻은 포함시키지 않겠다라는 의미인 거고 그냥 쓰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true이면서 포함이 된다라는 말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precision이나 scale을 통해서 내가 숫자형과 관련돼 있어서 해당되는 내용을 표시해 줄 수가 있는데 얘는 뭐냐면 소수점짜리. 자, 여러분 어, language 중에서 퍼센테이지 십 점 이 에프 이게 무슨 말이에요? 퍼센테이지 십 점 이 에프 전체 열 자리를 기준으로 소수점이 몇 자짜리? 두 자리를 표현하겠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게 바로 그 말이에요. Precision 열 자리를 기반으로 스케일 소수점이야 몇 자짜리까지? 두 자리까지 표현할 거야. 뭐 이런 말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column definition 디비에 직접 column을 지정해낼 수가 있겠다. 자, 내가 column에 해당되는 기능 중에 bar character와 더불어서 내가 디폴트를 엔에이로 지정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구조들을 다음같이 column definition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내가 명시적으로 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column이라고 하는 annotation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속성들을 알고 있으면 내가 필요할 때마다 명시적으로 여러분 지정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자, entity 선언했고요. 아이디와 generate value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럴 때 column명은 student name으로 연결시키겠다라고 하는 거 너, 너를 허용하지 않을 거야. 그, 자, 그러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걸 쓰지 않으면 자, 내가 지금 자바에서 만들어낸 필드의 name과 테이블에 있는 이름 name이 어떻게 될까? 서로 일치하겠죠. 일치한 거죠. 근데 얘가 명시적으로 이름을 만들어냈어요. 뭐라고? student. student name이라고. 그러니까 student name과 연결시키겠다는 의미인 거죠. 이렇게 내가 명시적으로 이름을 가져다 쓸 수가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오, 얘는 지금 보니까 이메일에 최대 길이를 몇 개로 지정하겠다? 백 짜리로 지정하겠다. 이런 말뜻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실제로 이 entity를 기준으로 Spring Boot가 실행이 되면 아래 테이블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내가 자바 소스에다 이렇게 만들어내면 Spring Boot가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더라. 자, 봤더니 자, 테이블에 예를 들어 student가 있다라고 하면 그때 아이디는 지금 내가 자동으로 생성되게끔 만들어냈으니까 자동 생성되는 구조로 만들어질 거고요. 이때 테이블의 이름이 name이 아니라 student underline name으로 만들어내겠다라고 명시를 했으니 student underline name을 기반으로 자, 기본적인 뭐 뭔가 크기가 지정이 되어 있겠죠. 그런 내용일 것이고 자, 더불어서 length를 백으로 지정하겠대요. 이메일의 length를 백으로 지정하겠다. 이런 식의 개념으로 우리가 덮어씌우기 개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매핑과 관련되어 있는 개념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했어요. 자, 그래서 매핑이라는 의미 이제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크루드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CRUD. 크루드는 C는 create를 얘기하는 거예요. create. R은 read. U는 update. D는 delete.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SQL 문법 배우셨죠? SQL 문법 배우시면 DML 중에 다음과 같이 이런 명령들 비슷하게들 있죠? 자, 보통 내가 새롭게 생성한다, 삽입한다 할 때 뭐 insert 이런 말도 쓰는데 여기서는 create 이런 말을 가져다 쓰는 거예요. 이렇게 에스큐엘에서 사용했었던 SQL 문을 크루드를 통해서 수행할 수 있도록, 즉 제이피에이가 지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크루드는 바로 요걸 얘기하는 거다. 자, 이때 제이피에이를 사용하면 에스큐엘을 직접 작성하지 않고도 크루드를 수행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 제이피에이는요, Entity Manager나 혹은 Spring Data의 JPA repository를 통해서, 예를 들을 통해서 간단하게 구현이 가능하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런 거니까 제이피에이는 바로 이러한 기능들을 쉽게 지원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구나 라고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네가 해당되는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어떠한 method를 쓰고 있는지 그것만 아시면 될 거 아니겠어요.
좋아요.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어, 얘가 지금 student라고 하는 클래스를 기점으로 객체 변수를 하나를 생성을 했어요. 자, setName에 홍길동 놓고 setAge에 이십 넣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벌써 요것만 딱 보고도 아, name이라고 하는 필드와 age라고 하는 필드가 있구나 라고 바로 딱 감이 와야 되겠죠. 자, 그럴 때 얘가 지금 뭘 갖다 썼냐면 Entity Manager를 통해서 Entity Manager, Entity Manager인데 내가 지금 여기 보여 어때요? 뭐 new라는 키워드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죠. 그럼 결론은 뭐야? Entity Manager라고 하는 얘는 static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뜻이야. Static. 자, 그래서 entity manager persist라고 딱 썼어요. 이 persist는 뭐하고 똑같으냐면 데이터를 저장하겠다 라고 하는 insert의 기능을 수행하는 거예요. Insert의 기능. 우리 에스큐엘에서 insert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Insert의 기능 시작, 수행. 즉 데이터를 저장하겠다. 이런 말 뜻입니다. Persist. Persist. 자꾸 기억하시는 거야. 아, entity manager persist를 가져다 써서 요 s를 넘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이게 바로 insert 기능이구나 배웠고요. 자, 그럼 create read에 대한 데이터 조회 기능. 조회는 우리가 보통 자바에 어, 실질적으로 데이터베이스는 select이라고 하는 걸 가져다 쓰죠. Select이라고 하는 걸 가져다 쓰는데 얘네는 뭘 가져다 쓰는지 한번 보자 이 얘기예요. 자, 마찬가지로 봤더니 entity manager 점 뭘 갖다 썼어요? Find. 아, read와 관련되어 있는 기능은 무슨 method를 가져다 쓰고 있구나? Find라는 기능을 가져다 쓰고 있구나. 그러니까 자, 내가 read 기능을 수행하려면 이제부터 method 뭐, 뭐 갖다 쓰면 돼요? Find. Insert라고 하는 기능을 가져다 쓰려면 뭘 갖다 쓰면 되는 거예요? 아까 앞에서 봤었던 persist. 요거 가져다 쓰시면 되는 거겠죠? 지금 얘가 지금 보니까 어 나는 지금 이 student라고 하는 클래스의 첫 번째 데이터, 첫 번째 아이디가 첫 번째인 것들을 가지고 올 거야. 이때 L자는 long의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그 데이터 값을 getName 가지고 왔어요. getName은 return과 연관된다라고 했었죠? 그런 거니까 뭔가 그 이름이 여기에 튀어나와서 그 데이터 값을 출력을 시키겠죠. 아, 조회에 관련된 건 뭘 찾아라? Find라고 하는 method를 가지고 만들어낸다 라고 하는 거 알았어요. 됐죠? 자, 그럼 데이터 수정에 관련된 건 업데이트, 업데이트에 대한 것들은 어, 뭘로 수행, 수행을 하는가 봤더니 오, 여기 좀 보세요. Find라고 하는 것을 기점으로 해서 오, 얘가 지금 그대로 업데이트, 그냥 해당되는 student를 가져와서 첫 번째 데이터를 기점으로 그냥 바로 그냥 setAge를 써버렸어요. 아, 업데이트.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 SQL 쪽에서는 업데이트라고 하는 디엠엘이 따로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setAge만 시키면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훨씬 더 쉽죠? setAge. 이십오를 통해서 자동으로 데이터가 업데이트가 되더라 라고 하는 거. 자, 그럼 삭제는 뭘까? Delete에 해당되는 기능은 뭘까? 라고 봤더니 얘는 remove라고 하는 요 method 가지고 시행을 한대요. 그러면 이 remove 같은 거는 기억을 해 주셔야지만 되겠죠? 맞아요. 이렇게 기억을 해 주셔야지만 되겠다라고 하는 거. 어, 수정도 이렇게 쉽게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수정에 해당되는 기능이 이런 것만 있을까? 그렇지도 않겠죠. 또, 또, 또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을 하고는 있겠죠. 자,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간단하게 또 해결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첫 번째 insert의 기능 persist 기억됐죠? 기억했죠? 자, 그 다음에 데이터를 가져올 거예요. 조회를 하려면 select 기능처럼 데이터 값을 가지고 와야지 그 기능 가지고 뭔가 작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뭐다? find method였다라고 하는 거. 자, 더불어서 삭제에 관련되는 것은 remove. remove라고 하는 method가 따로 있다 라고 하는 거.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얘네들을 기점으로 자, 이제 궁금한 게 생겼어요. 바로 이 Entity Manager라고 하는 게 이게 뭔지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럼 이 Entity Manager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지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Entity Manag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결과물은 이천이십오 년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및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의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과제번호 이공이사 공공공공육사. 본 결과물의 내용을 전제할 수 없으며 인용할 때는 반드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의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의 결과물이라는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